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중고차는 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. 자, 오늘은 정말 비닐만 뜯은 새 차 같은 중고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보이는 요 녀석입니다. K5 3세대 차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중고차를 판매를 하면서 이렇게 새 차 같은 중고차, 비닐만 뜯은 중고차 이런 것들은 시장에 매물이 거의 없는데요. 이 차량은 저희 유미카 구독자님께서 저희 유미카를 믿고 또 판매를 해주셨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에 대한 소개를 자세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은 2021년 2월 달에 출고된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7,800km 달린 차량입니다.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등급은 1.6의 터보 엔진 트렌디 등급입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이렇게 검정색 차량인데요. 저는 K5가 출시가 되면서 요 K5에 대한 매력을 정말 흠뻑 느껴봤는데 정말 날카롭게 이쁘게 생겼어요. 정말 날카롭게 생겼는데요. K5가 기아 자동차가 생기면서 이번에 K5 3세대 차량이 제일 많은 실적을 올렸다라는 설이 나올 만큼 그만큼 요 차량 정말 인기 만점 차량이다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젊은 층들을 많이 공략을 한 것 같아요. 정말 날카롭게 잘생겼는데요. 전면부에서 특별히 저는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요게 아이라인 램프, 디테일을 제대로 쫙 찢어서 여기까지 들어왔는데요. 기본 전세대의 라이트는 여기서 끝나는데 요 아이는 이렇게 뒤에까지 디테일을 제대로 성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요 타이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. 요 타이어는 19인치 L이에요. 그리고 타이어 중에서 19인치 타이어 중에서 제일 비싼 피렐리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정말 그냥 새 차예요. 정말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정말 깨끗하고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타 저타 외관에서 더 이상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또다시 돌아와서 뒤태. 이게 후면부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요 후면부 또한 정말 전면부랑 잘 매치가 되어서 뒷면도 이렇게 날카롭게 잘 빠졌어요. 저는 후면에서 제일 이쁜 게 이렇게 테일 램프 이 라이트인데요. 일자형 테일 램프. 요게 정말 독특하고 좀 예쁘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? <laughs> 자동은 아니었구나. <laughs> 자, 트렁크 공간도 뭐 이 정도면 중형차 치고 뭐 트렁크 공간이 넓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
자, 실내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. 와, 시트빨 죽인다. <laughs> 요 시트색이 베이지 색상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천장에는 검정색과 시트 색깔이 베이지색 정말 잘 매치가 되어 있고요. 아늑함과 고급스러운 감을 보여주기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센터 디스플레이 이거는 와, 10.5인치예요. 정말 크게 나왔어요. 잘 나온다, 시원하게. 와, 그리고 아이콘들이 이렇게 쭉 보기 편하게 잘 배치가 되어 있고요. 정말 잘 나왔다. <laughs> 저도 K5 3세대는 처음 앉아서 리뷰를 해보고 있는데요. 잘 만들어졌다. 진짜 잘 만들어져 있고요. 자, 이렇게 기어봉을 보시게 되면 다이얼식 기어봉이라서 예전에는 이렇게 고급차에만 들어가 있던 그런 기어봉이 지금 이렇게 K5 3세대에 이렇게 장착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 버튼 하나하나가, 야, 이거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, 이렇게 열선 시트는 옛날 방식하고 좀 달라요. 이렇게 정말 간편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주행거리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행거리는 자, 보이시나요? 7,823km 달린 거 확인을 하셨고요. 요즘 신형차들은 하이패스가 이렇게 천장에 달려 있어요. 옛날에는 룸미러 뒤에 하이패스 카드를 꽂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천장에 장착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시게 되면 비닐도 아직 안 뗀 상태입니다. 여타저타 뭐 요 차량에 대한 뭐 흠집, 생활기스 이런 걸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다. 그냥 비닐만 뜯은 새 차다. 자, 지금까지 그럼 이렇게 K5 3세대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이 차량은 개소세 혜택 받은 금액이 신차 출고 가격이 2,880만 원 가는데요. 저희 유미카에서는 2,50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요렇게 새차 같은 중고차, 정말 중고차 시장에 왔으니까 중고차라고 얘기하는 요런 차들은 어떤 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싶냐? 네, 정말 성격 급하신 분들, 당장 나는 새 차를 사고 싶은데 신차 영업소에 갔더니 대기순이 한 달 이상 걸려야 된다라고 하네. 난 한 달 이상 기다릴 수가 없어 하신 분들께서는 중고차 시장 저희 유미카를 오시게 되면 당장 1시간 이내로 계약을 해서 운전할 수 있다. 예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또 하나는 신차 출고가가 2,880만 원이면, 2,880만 원이면 저희가 판매 가격이 2,500만 원인데 380만 원 갭이 생긴단 말이에요. 380만 원, 여기서 취등록세 보험까지 포함했어도 380만 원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, 저희 개인적인 생각인데요. 자, 그러면 이 차량에 대한 내부와 외부 2층까지 꼼꼼하게 설명을 해드리는데요. 이 차량에 마음에 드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 유미카로 전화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중고차는 유미카의 이유미였습니다. 유바.
이 하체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굉장히 없어요. 조용해요. 여기가 굉장히 안 좋은 도로인데도 웬만한 차들은 여기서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굉장히 큰데 이 차는 거의 없어. <laughs> 마음이 바뀌었어. 이 차를 타고 싶다. <laughs> 내 차 팔고.